온더스카이, 하늘에서 본 우리 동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백시연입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 다양한 동물 친구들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곳이죠. 바로 청주동물원입니다. 청주동물원은 1997년에 개원해 오랜 시간 시민들에게 사랑받아온 곳인데요. 총 73종 400여 마리의 다양한 동물들이 사육되고 있습니다. 고릴라 가족의 인사를 받으며 동물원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자, 호랑이, 늑대와 같이 다양한 포유류들이 사육되고 있는 이곳은 청주동물원에서도 가장 볼거리가 많은 곳입니다. 처음 만나볼 동물 친구는 과연? 아하, 아시겠죠? 네, 귀염둥이 수달이군요. 수달은 천연기념물이자 1급 멸종위기종인데요. 깨끗하고 먹이가 풍부한 물에서 살기 때문에 도심 하천의 지표 동물이기도 합니다. 우리 지역 무심천에서도 발견돼 화제가 되기도 했죠. 수달은 호기심이 많은 것이 특징인데요. 빤히 쳐다보는 걸 보니 드론이 신기한가 봅니다. 수달 친구들은 동물원 초입에 마련돼 있습니다. 특히 이 녀석들은 서울대공원에서 스카웃된 서울 출신들인데요. 엄마와 아들, 딸, 세 마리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정말 언제 봐도 귀여운 뿜뿜입니다.
하지만 귀여운 외모와 달리 하천 생태계에서는 최상위 포식자로 먹성이 대단한 녀석들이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동물원 탐방 시작해볼까요? 거대한 사육장 하나가 눈에 들어옵니다. 귀를 쫑긋 세우고 있는 이 녀석, 바로 스라소니입니다. 다른 포유류에 비해 덩치는 작지만 강렬한 눈빛, 날카로운 이빨은 맹수 본색을 드러냅니다. 워낙 경계심이 강해 번식이 잘 안 되는 녀석이라고 하는데요. 전국에서 두 번째로 청주동물원에서 번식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바로 수의사들의 노력 덕분이겠죠? 재주꾼 원숭이네요. 이 녀석들은 한겨울 뜨거운 온천욕을 즐기는 것으로 유명한 바로 일본 원숭이입니다. 이 녀석들의 고향인 일본의 야쿠시마 섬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돼 일본 원숭이까지 보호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곳에선 온천욕은 어린 반푼어치도 없습니다. 그래도 관람객들 사이에선 가장 인기 많은 동물이기도 한데요. 온천욕 대신 인기로 아쉬움을 달랠 수밖에 없네요. 이곳은 특히 저 같은 여성분들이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고요? 바로 늑대 소굴입니다. 한국 늑대죠? 청주동물원이 올해 이 녀석들을 위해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사람들과 가장 친숙한 개의 조상으로도 알려져 있는 늑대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사납거나 음흉한 짐승이 결코 아닙니다. 뭐랄까요? 마치 사람으로 치자면 의리를 알고 또 약자를 보호하며 예의를 지킬 줄 아는 한마디로 멋진 녀석들입니다. 한국 늑대는 1900년대 초만 하더라도 한반도 전역에서 쉽게 볼 수 있었지만 이 무분별한 포획과 사냥으로 이젠 동물원이 아니고서야 만나볼 수 없는 친구가 됐죠. 작은 철장에 갇혀 고통 속의 삶을 살아오던 동물들도 있습니다. 지금은 그나마 자유로운 공간 속에 안전한 삶을 살아가고 있죠. 한때 백두대간을 중심으로 한반도 전역을 자유롭게 뛰놀던 반달가슴곰.
이 녀석들은 웅담 채취 농장에서 태어나 4년 동안 고통 속의 삶을 살아오던 곰들입니다. 2년 전 환경단체의 도움으로 이곳 청주동물원에 오게 됐죠. 보이시나요? 가슴 한가운데 하얀 반달 문양이. 다시 자연으로는 돌아갈 수 없지만 이곳에서라도 반달가슴곰 가족들이 건강하고 또 행복한 날들로 이어지길 바라봅니다. 다음 만나볼 동물들은 음악에서부터 느낌이 옵니다. 동물의 왕이자 이곳의 왕이기도 한 한국 호랑이죠. 강렬한 눈빛, 또 날카로운 이빨, 무시무시한 발톱. 그 어떤 동물과도 비교할 수 없는 카리스마. 갑자기 달려들 듯한 예측 불허. 호랑이 사육장은 촬영팀도 긴장 속에 이뤄졌다고 합니다. 히말라야 고산지대를 서식지로 삼고 있는 타할입니다. 흔히 히말라야 산양이라고도 불리는 녀석이죠. 워낙 가파른 지형에 익숙한 친구이다 보니 이곳에서도 바위 틈 사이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네요. 아침에는 험한 비탈을 오르고 또 하루 절반은 그곳에서 휴식을 취하다가 밤에 내려오는 습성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자, 늑대도 만났으니 이젠 여우를 만나볼까요? 붉은 여우입니다. 마치 검은 양말을 신은 모습을 하고 있네요. 촬영 드론을 신기하게 쳐다봅니다. 자세히 보면 꼬리의 길이가 매우 긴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붉은 여우의 꼬리는 뛰어오르거나 착지할 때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에 몸의 절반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붉은 여우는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 무려 28가지의 목소리를 낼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적응력이 뛰어나고 호기심이 많은 동물로 유명하죠.
관찰 망원경 앞에 펼쳐진 거대한 그물망. 동물원 안쪽 깊숙이 자리 잡은 물새장입니다. 보기에도 거대해 보이지 않나요? 조류의 특성을 고려해 좀 더 자유로운 환경을 조성하고자 만들어진 이곳은 그 규모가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크다고 합니다. 이곳 물새장엔 다양한 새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영화 아웃 오브 아프리카 하면 떠오르는 새죠. 바로 홍학입니다. 홍학은 회색으로 태어나지만 먹이 활동을 통해 점차 붉게 변해간다고 합니다. 이곳엔 홍학 외에도 두루미, 흑고니, 캐나다 기러기와 같은 물새 친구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온더스카이, 하늘에서 본 우리 동네. 오늘 이 시간은 청주의 대표적인 명소 청주동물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동물 친구들을 만나볼 수 있으니 꼭 한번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저는 아나운서 백시연이었습니다.